NBA 대표 꼰대 지미 버틀러. 닉네임에 걸맞게 플레이 스타일에서도 old school 향기가 뿜어져 나온다. Post up, fadeaway, triple threat에서의 돌파, triple threat에서의 슛까지 별로 특별하지 않은 무브들이지만 지미 버틀러의 쉬미 잽은 다르다. 지미 버틀러의 쉬미 잽이 뭔지부터 알아보면, 일단 shimmy는 어깨를 흔들어 제끼는 춤 동작이고 잽은 잽 스텝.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어깨를 흔들면서 잽 스텝을 쓰면 쉬미 잽이다. 이 쉬미 잽은 드리블도 필요 없고 수비가 잘 속는 데다가 진짜 너무 쉽다. 일단 공을 잡고 코트를 한번 훑어보자. 오른쪽에 갭 수비 있고 왼쪽에도 갭 수비가 있고 골 밑에는 rim protector가 있다. 이런 상황에서는 돌파 들어가기가 빡센 데다가 내 수비는 팔 내리고 돌파를 견제하고 있으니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무리해서 돌파보다 슛 던지는 게 맞는 판단이다. 그런데 이렇게 오른손잡이에게 오른쪽 돌파 공간을 줘버리면 바로 쉬미 잽으로 오른쪽 돌파를 할 수 있다. 오른손잡이는 주로 왼발을 피벗으로 잡아둘 거다. 그럼 오른발이 살아있을 텐데 오른발을 밟으면서 공을 오앤오로 흔들 거다. 오른발을 밟을 때 넓게 밟아줘야 쉬미 동작이 더 커져서 수비가 더 크게 반응하고, 마지막 오른쪽으로 흔들 때 왼발로 밀면서 오른쪽 돌파를 할 거라서 중심이 오른발 왼발을 빠르게 왔다 갔다 해야 된다. 이 부분은 오른발을 넓게 벌리고 공을 빠르게 흔들면 몸 중심이 알아서 움직여준다. 그리고 쉬미 마지막 오른쪽으로 갈 때 중심이 실려있는 왼발을 쭉 밀면서 자신 있는 오른손 돌파를 하면 된다. 그런데 이렇게 쉽고 간단한 게 먹힐까 생각할 수 있는데, 수비는 보통 페이크 한 개를 예상하고 몸도 페이크 한 개에 반응한다. 그래서 오른발 잽 스텝, 왼쪽 돌파는 수비 몸이 반응하고 따라가진다. 그래서 수비는 쉬미 잽의 첫 페이크에 반응하게 되고 두 번째 페이크에는 몸이 반응이 안 된다. 수비는 쉬미 잽을 예측하고 왼쪽을 버리지 않는 한 왼쪽으로 낚여버리거나 흔들기에 타이밍이 뺏겨서 얼어버린다. 이 쉬미 잽 하나면 드리블 한번 안 치고 수비를 제낄 수 있고, 게다가 돌파도 우리가 자신 있는 오른쪽 돌파로 이어진다. 공 없이 친구 앞에 세워두고 한번 막아봐라 해봐라. 쉬미 잽 쓰는 걸 알아도 몸이 첫 오른발 잽에 반응해버린다.